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하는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할렐루야. 구월 이십일 새벽 큐티 말씀입니다. 오늘은 나를 살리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가운데 큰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죄악으로 물든 이 세상 속에서 성도의 신앙의 생활은 수많은 어려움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을 때에 그 자리에서 퇴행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 속에 있는 이 죄성이 계속해서 우리를 타락하도록 잡아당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수가 있고 넘어질지라도 앞으로 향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환난과 핍박으로 인해 배교를 고민하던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뒤로 물러서지 말라고 인내로 전진할 것에 대해 강하게 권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제 말씀에서는 긍정적인 표현들로 하나님께 붙들려 있어야 함을 강조했다면 오늘은 조금 더 강력하고 비판적인 표현들로 하나님께 붙들려 있지 않았을 때에 발생하는 이 신앙의 위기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죄를 범한 즉. 죄성으로 가득 찬 인간의 불완전함이 잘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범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짐짓죄를 범한 즉이라는 표현은 고의적이고 반복적인 죄를 가리킵니다. 즉, 진리를 아는 지식이 있을지라도 혹은 구원받은 성도일지라도 성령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지식이 있을지라도 많은 사람들은 반복적인 죄에서 살아간다라는 말입니다. 또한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는 그러한 죄의 방종이 얼마나 큰 문제인지 설명합니다. 옛 약속인 이 모세의 율법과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성령의 법을 대조하며 모세의 율법을 폐한 자도 죽음의 형벌을 받았으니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배신하면 그보다 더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아멘. 특별히 당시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다수의 유대인들에게 심한 박해와 핍박을 당하던 중에 있었습니다. 이 유대인들의 핍박은 심히 가혹하고 잔인했으며 아주 치밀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진리를 아는 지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는 일을 포기하려고 이 배교의 문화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핍박 중에 있는 이 지체들에게 강력한 권면을 통해 그리스도를 배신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이고 모든 인간은 그 죄의 결과를 반드시 감당해야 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날 역시 모질고 치열한 세상입니다. 거친 광야와 같은 이곳에서 신앙생활을 온전히 유지하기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천 년 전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한 박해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지만 우리가 감당해야 할 또 다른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본문은 똑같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이며 배신한 결과는 우리가 감당해야 할 형벌이라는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내 앞에 놓여져 있는 이 현실적인 문제만 바라보는 삶이 아니라 보이지는 않아도 들리지도 않아도 현실보다 더 현실적인 영적인 문제를 바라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신앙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떤 상태인지 돌아보고 진리를 알지만 반복적인 죄 속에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거룩하고 순결한 성화의 싸움을 싸워가는 복된 인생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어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원수를 갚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핍박과 박해 중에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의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더 잘 아시고 인간적인 방법보다 더 뛰어나고 확실한 방법으로 이 박해자들을 징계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원수를 갚으시겠다라는 이 표현은 또 다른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배교로 배신하였던 이들에게도 반드시 심판이 임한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지만 그와 동시에 심판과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분의 사랑과 은혜가 크신 만큼 하나님의 심판도 더 엄중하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오 절까지는 그동안의 박해와 수고를 혹독히 치르고 버티며 인내한 성도들에게 고난의 때를 잘 견뎌냈다는 것을 격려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상급을 바라보지 않고 하늘의 상급을 바라며 처음 가졌던 그 신앙과 담대함을 버리지 말 것에 대해 당부합니다. 성도 중 많은 사람들은 이 박해를 견디지 못하고 예수님을 떠나며 배신하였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공개적인 조롱과 수모를 당하면서까지 굴복하지 않았던 참된 성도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빛 대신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잡았고 힘겨운 형편에 있는 지체들까지 돌아보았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와 이와 같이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처럼 우리의 상황이 이해할 수 없을 만큼의 처참함과 견딜 수 없는 괴로움 중에 놓여 있을지라도 예수의 빛을 붙잡고 견디고 인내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는 우리가 인내해야 할 때 바라보아야 할 정확한 표지판을 제시합니다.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실 큰 상을 바라보며 견디고 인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속히 오실 것에 대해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와 괴로움을 결코 외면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아시고 함께 슬퍼하시며 아파하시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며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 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와 어려움을 반드시 보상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보상의 때는 반드시 찾아오며 주님은 우리를 끌어안아 칭찬해 주시기 위해 속히 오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은 우리의 어려움을 가장 잘 아시고 나의 수고와 고통을 위로하시며 견디고 버틴 것에 대한 보상을 하나도 빠뜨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우리를 살리는 강력한 영적인 무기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해 신실하게 역사하시며 보응하시고 되갚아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결국 우리를 살릴 것이며 우리의 산소망이 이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것을 볼 때 실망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것을 의지할 때 불안해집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 버리듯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흔들리고 변질되며 썩어갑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의지할 것이 없고 믿음직스러운 것은 없습니다. 물질도 건강도 인간관계도 나 자신까지도 모두 믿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며 변함이 없으시고 이 땅과 영원한 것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위해 박해받고 견디고 인내하는 자들을 찾고 계시며 그들의 수고와 고통을 반드시 되갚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붙잡는 인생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진리를 알았다면 진리를 소유하기 위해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인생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